큐리아가 한 곳으로 모여들고 있다. 장소는 요새고원이다. 또 요새고원입니까? 마치 저주받은 것처럼 그 장소에서만. 아, 아니, 그게 <laughs> 그 요새고원이 갈레아스의 고향이었지 아마?
ほう。
죄송합니다, 제동님. 제동님의 고향을 두고 제가 폭언을. 응, 괜찮다. 아니, 본인도 생각하는 게 있을 것 같아. 응? 어쩌면 내 고향은 정말 저주받은 걸지도 모르지. 심연의 악마에게.
うん。
심연의 악마? 갑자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에? 아무로 심연의 악마라는 건 왕국에 전해 내려오는 옛날 이야기야. 평소엔 땅속 깊숙이 숨어있다가 사람들이 어둠에 물들어 나라가 흔들리면 그 녀석이 나타나 나라를 먹어치우지. 허. 제동님, 심연의 악마 따위 지어낸 얘기에 불과합니다.
ああ。
저주라고 눈치 없이 떠든 제가 말하는 것도 우습지만 그런 발언은 제동님답지 않습니다. 안다. 당황하게 해서 미안하다. 아무튼 요새고원으로 향해라. 모여들고 있는 큐리아를 조사한다. 타더리도 별동대로 동행한대. 아무래도 짐작가는 게 있는 모양이야. 그럼 신중하게 움직이도록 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상할 수 없으니까. 요새고원으로. 자, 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 아무로입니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누굴 잡았지? 샤가르마가라를 잡고 이제 도스고룡 3마리가 열려서 그 2마리를 잡고 이렇게 다음 긴급 퀘스트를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요. 심연의 악마 같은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슬슬 이제야말로 진짜 실용 보스가 아닐까. 슬슬 많이 잡은 것 같은데 더 이상 잡을 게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이 잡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번 시체공주님께 말을 걸어봅시다.
こんにちは。
아무로씨, 제덕님이 말씀하신 대로 요새고원에 큐리아가 모여들고 있다고 해요.
おお。
설마 바하리가 우려했던 것처럼 새로운 숙주를 찾은 걸까요?
はい。
하지만 큐리아가 멜제나가 아닌 다른 생물과 공생할 수 있을까요? 시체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로씨, 요새고원을 조사해주세요.
特別なクエストご 確認くださいま
요새고원 조사라고만 나오니까, 에? 루나가론을 잡는다고? 여기서? 갑자기?
せ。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laughs> 에? 약간 기대한 거랑 다른데? 왜 계속 요새고원을 탐색하라고만 해서 뭔가 있나 싶긴 했는데, 뭐 일단은 잡으러 가봅시다.
必ず遂行する。なんだと。
별다른 컷신도 없이 시작했는데, 어? 그러고 보니 배경이 좀 다르다.
行くぞ。
원래 저런 빨간 점 같은 거 안 날아다녔는데 저 큐리아 그거지? 큐리아의 포자라고 해야 되나?
뭔가 말을 하는 것 치고는 피오레네가 곁에 없어. <laughs> 쓸쓸해. 피오레네도 같이 해주지. 어라? 어? 나 채취마킹을 에? 채취마킹 할 게 없어? 환경생물이 없다고? 어떻게 된 거야? 큐리아 때문에 이렇게 된 건가? 환경생물 없으면 싸우기 좀 힘든데? 괜찮을까? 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에? 뭐가 일어나는 거야? 에, 코앞이다, 코앞이다, 코앞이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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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뭔가. 에? 왜 쟤한테 큐리아가 붙어있어? 큐리아가 고른 새로운 숙주라는 게 쟤야? 우와! 아, 타이밍 틀렸다. 태도를 좀 오랜만에 쓰다 보니 상태가 이상하다고? 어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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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 지금 뭐 어떻게 된 건지. 아, 미안, 잘못 썼다. 아, 왜 이러냐. 지금 이것저것 생각하느라 제대로 컨트롤이 안 되고 있는데, 그 저번에 언제야? 루나가론 잡았을 땐가? 그때 루나가론한테 큐리아가 몰렸는데 그거랑 상관이 있는 건가? 여러가지 생각은 드는 것 같은데, 아, 이런. 뭐 일단 뭔가 특별한 변화가 있기 전까지 계속해서 싸워볼까? 아직까지 큰 차이는 없는데. 아! 간파백 있을걸. 어? 아? 에? 뭐야? 왜 진호거의 시체가 있어? 뭐야? 에? 잠깐, 다른 데도 있어? 에? 자, 지금 루나가론이 문제가 아니야. 야, 너 비켜, 너 지금 네가 문제가 아니야. 에? 뭐야? 깜짝 놀랐네. 와, 씨. 에? 에? 잠깐, 다른 데 한번, 다른 데 한번. 너 이따가 상대해줄게. 기다려. 아직 40분이나 시간 남았다고, 아마도. 에? 뭐야? 뭐가 일어난 거야? 아, 쟤 또 왜 따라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씨, 깜짝 놀랐네, 진짜. 왜 아까 못 봤지? 아니, 등 색깔이 다른, 내가 저쪽 길로 안 갔었나? 뭐지? 진호가의 등 색깔이 다른, 그러니까 벽 같은 거랑 비슷해서 내가 착각한 건가? 진호가 시체만 저기 있는 거지? 아, 여기 있구나. 뭐지? 가랑걸음인가?
어이씨, 여기저기 돌아다녔는데 겨우 찾았네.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환경생물 없는 것도 그렇고 얘네가 저렇게 죽어있는 것도 그렇고 진짜 뭔가 있긴 하다. 와, 이런 연출은 또 처음 보는 것 같네, 몬헌 시리즈에서. 쟤네 둘이 단가? 아, 그러고 보니 얘네, 소형 몬스터인 얘네도 죽어있네? 에? <laughs> 이거 진짜 무섭네, 이 상황? 미치겠다. 나 왜 저걸 지금 봤지? 왜 아까는 신경도 안 썼지? 이 시야로 보면은 가랑고로모가 보였을 것 같은데. 우와. 아, 잘못 썼어. 예? 오, 에? 빨개졌어. 에? 아, 이거 그건가? 최종 보스 잡으면 나온다는 약간 강화 개체 같은 거 말한 적 있었잖아, 한번. 아, 그건가 보네. 그 괴이화였나? 그 테스트를 이렇게. <laughs> 에? 아, 그러면은 다른 괴이화 몬스터들도 이런 식으로 필드가 전개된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다른 괴이화들도 용주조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다른 몬스터 나오고 하겠지? 제발? 아, 애가 저렇게 빨개지니까 뭔가 약간 <laughs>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 트렌잠이잖아. <laughs> 어? 건담 더불어가 쓰는 그거잖아, 이거.
の移動を確認。頼む。
괴이화 테스트를 이렇게 한다라. 아, 근데 환경생물을 못 쓰는 게 좀 진짜 그렇네. 일단 함정을 가져오긴 했는데 저걸로 되려나? 라이즈나 월드 같은 거 하면서 환경생물 의존도가 엄청 높아졌다는 게 체감이 되는구만. 자, 함정은 걸리네. 다행이다. 가끔가다 이런 거 보면 함정 안 걸리고 그런다고. 근데 튜토리얼 몬스터라 그런지 괴이화라고 해도, 강화 개체라고 해도 그렇게까지 강한 것 같진 않은데. 일단 포획 찬스니까 이런 건 포획을 해야 바하리가 제대로 연구를 해주지. 잠깐만! 에? 아. 으쌰!
遂行。
영웅의 증명도 안 나와. 증표였나? 와, 진짜 좀 무섭다.
人々の心が闇に染まり、国が乱れる時、大地より深淵の悪魔が現れる。
하더리씨. 아까 말했던?
큐리아다.
深淵の悪魔は国を食らい、人々の魂はさまよえる炎となる。さまよえる炎は
불꽃은.
深淵の悪魔の煮えとなって闇に帰る。
어? 아, 그럼 그 불꽃이라는 게 저 큐리아를 말하는 건가?
消えては 結び、帰るべきはいずこ。さまよえる炎よ、帰るべき場所を見つけたか。
어. 천리는 얻었다. 다행이다. <laughs> 와, 뭔가 진짜 분위기 있게. 어이. 저기도 유세고원인가? 아, 진짜 큐리아가 어딘가로 가고 있네.
あれ は。
그 생명을 다 빨아들이고 그걸 옮기고 있는 중인 거지? 그 아까 한 얘기에 따르면.
タドリ殿、これは一体。
帰巣本能です。
귀소 본능?
かの者たちは帰るべき場所を見つけた。
帰巣本能。まさか。
멜제나가 원래 돌아가야 할 곳이 아니라는 거지, 저거? 지진? 에? 성? 에? 성이 무너지고, 에? 뭐야? 안쪽에 거대한 구멍이 생긴 건가? 에?
下がれ、退避だ。
갑자기 어디서 날아온 거야, 저거? 우와. 팔이 4개 달렸어.
これでは 手の出しようがな い。
평범한 고령 골격이긴 한데. 평범한?
ガレアス提督だ。
新型船、間に合ったのか。
아, 그러고 보니 그런 얘기가 있었지. 설마 저걸로 때려박겠다고?
こいつはでかい。
取りかじ。
取りか
아, 진짜 때려박을 생각인 거야?
一戦 交えるおつもりか。
最大戦速。
最大戦争。
가라! 바로 없애버려! 내가 싸울 일 없게! <laughs> 우와!
왜? 뭐하게? 네? <laughs> 너 뭐하는 거야?
激流層1番2 番。
와, 겁나 폼 잡네, 루치카.
激流層1番2番備え。
경용창으로 두 개나 있으면 꽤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겠지. 와, 포효가 여기까지. 와.
提督。
撃て。
에? 오! 바뀌었다!
よし。
하나만 바뀐 건가? 에? 와, 그거 뺐어.
まだまだ。
3番用意。機関逆進、完備中水。
逆進、完備中水。
에? 3번?
完備中水。
경룡창이 하나 더 있다는 건가? 우와! 중앙에
撃て。
저대로 입속으로 쏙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오, 그래도 가슴에 박혔어. 에? 뭐야? 으, 폭발 구조까지 있어? 우와! 아, 연구를 정말 꽤 많이 했구나. 그래도 어떻게 잡았네? 토벌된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또 모자를 괜히 썼나? 눈이 안 보이니까 좀 그렇다. 아무로 비오레네. 무사해서 다행이다. 제동님, 저 선박이 왕도에서 만들던 결전형 사냥선입니까? 그렇다. 가모라 마을 사람들이 협력해준 덕분에 간신히 늦지 않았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의문투성입니다. 대체 이게 무슨... 심연의 악마. 전에 얘기했지? 땅속에서 나타나 나라를 먹어치우는 괴물.
ああ。
옛날 이야기 아니었나? 땅속에서 울음소리가 들린다. 먼 옛날 왕국에서 그런 현상이 잇따라서 그걸 토대로 만든 이야기. 오, 나름 이유가 있는 그거구나. 근데 땅속에서 나는 울음소리라고는 해도 약간 바람소리라던가 그런 걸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제동님은 어렸을 때 지금의 요새고원이라 불리는 고향에서 멜제나의 습격을 받았어.
실은 땅속에서 들린 울음소리는 그때도 확인되었어. 그렇죠, 제독님? 그렇다. 그리고 울음소리가 나는 동안 멜제나는 공중에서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이 보였다. 결국 그 관계가 증명되지는 않았지만 나는 심연의 악마가 존재한다는 사실과 악마와 멜제나와의 관계를 확신했지. 그래서 제독이 된 후 여왕 폐하와 바하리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 대형선을 만들어 대비했다.
うん。
그리고 바로 지금 심연의 악마가 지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녀석이 큐리아의 새로운 숙주란 말인가? 에? 정확하게는 심연의 악마가 큐리아의 진짜 숙주야. 이번 사건으로 모든 의문이 풀렸어. 먼저 멜제나가 나타난 거대 구덩이. 그건 멜제나가 뚫은 게 아니라 심연의 악마가 뚫은 거야. 한편 멜제나는 왕역을 다스리는 용. 심연의 악마가 나타난 걸 알아채고 제거하고자 왕역에서부터 날아와서는 영역 다툼을 시작했어. 민폐스러운 다툼은 결판이 나지 않았고 악마는 땅 밑으로, 멜제나는 하늘로 돌아갔지. 악마가 지상에 나타나지 않으니 거대 구덩이는 멜제나가 만든 거라고들 여겼어. 뭐 그렇게 생각할 만해. 아, 그럼 멜제나는 저 심연의 악마라는 녀석으로부터 그 왕역을 지키기 위해 싸운 거야? 수호자였어? <laughs> 와, 이런 반전이? 이해했다. 심연의 악마가 땅 밑으로 돌아가기 직전에 큐리아를 멜제나에게 풀었다는 뜻이군. 시간을 들여 양분을 흡수한 큐리아는 진정한 숙주의 곁으로 돌아갔다. 그것이 이번 사건이라는 건가? 정답! 큐리아에게서 대량의 힘을 얻어 심연의 악마는 무적 상태야. 몇 번이고 왕국을 빠뜨렸던 멜제나는 이미 토벌당했으니 더 이상 심연의 악마를 저지하러 올 수 없어. 와, 근데 그걸 생각하면은 멜제나가 진짜 잘 버텼다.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거의 몇십, 그러니까 제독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큐리아랑 공생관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쉽게 토벌당하지 않고 계속해서 지켜왔다는 거잖아. 와, 이거 생각보다 기사도가 있는 몬스터가 돼버렸는데? 신형 선박을 이용한 공격도 시간 벌기가 고작이었어. 아, 그래? 곧 지상으로 나올 거야. 그러면 왕국도 끝이고.
ああ。
그 무기를 좀 더 많이 쏘면 되지 않을까? 화력이 부족하다 느낄 때는 화력을 더 많이 퍼부으면 되는 법이거든? <laughs> 악마 따위 두려울 것 없다.
ううん。
우리는 아무로하고 함께 수많은 난관을 극복해왔다. 카무라 마을이 그랬던 것처럼. 하기사 아무로가 나타나니까, 그러니까 내가 나타나니까 멜제나가 쓰러졌으니.
うん。
맹렬한 불꽃 아무로, 그 불꽃을 어퍼로 바꿔 악마로부터 왕국을 구해줬으면 한다.
지면의 악마는 명현용 가이아델름으로 명명되었다. 오, 가이아델름에 대한 조사를 명령받은 특명기사들도 지상에 있는 우리와 연락을 취하기 위해 현지로 향한다. 녀석이 지상으로 나오기 전에 아래에서 결판을 낸다. 대형선을 출발시켜라. 자, 출진이다!
うむ。
바로 지금 지면에 뚫린 칠흑의 태양을 부수고 왕국의 빛을! <laughs> 아, 멋지다! 아, 그런 말을 해주네. 멋진 활약이었다.
高き炎よ。
아, 티켓. 전에 봤지 않았나? 심연의 악마!
非 万丈ですね。
심연의 악마! 옛날 이야기에 나오던 심연의 악마가 모든 일의 원흉이었다니?
はい。
하지만 옛날 이야기에 나오는 그 존재는 나라가 혼란스럽고 사람들이 어둠에 물들면 나타나 나라를 먹어치우는 존재였죠.
おお。
아무로시아 기사 여러분, 조사대원분들이 필사적으로 지키고자 하는 왕국. 이 왕국은 하나도 혼란스럽지 않아요. 시체는 그 누구의 마음도 어둠에 물들지 않았다고 믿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땅속에서 들리는 울음소리로 만들어낸 존재이긴 한데, 적어도 사람들은 그 존재가 그런 식으로 뭔가 악한 자들을 처벌하는 사람이었기를 바랬다. 그랬다는 거지. 지상에 보낼 보고와 지시는 심연의 악마를 뒤쫓던 특명기사가 담당하고 있으니 부디 토벌에 전념해주세요.
おお。
모두 함께 귀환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부디, 부디 무사히 다녀오시길.
特別なクエストが来ています。
가이아델름 한 마리 토벌. 드디어 이때가 온 건가.
どうかお気をつけて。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던 게 가이아델람을 잡으면 괴이아가 나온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구나. 그냥 그 루나가론 괴이아가 약간 그거긴 해도 맛보기 형식이긴 해도 일단은 망설이지 말고 바로 가보도록 할까?